리더님, 네, 이번에 시온산하 워크샵 어떠셨어요?
네.
우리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.
눈물 나요.
울어야지, 그러면.
행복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리더님, 네, 우리 이번에 시온산하 워크샵에서 느끼셨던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.
네, 문제가 생겼을 때 평범한 사람들은 상대 탓을 하지만 리더는 그것을 자기 성장 계기로 삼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런 리더가 되어야 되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리더님, 네, 한 말씀 부탁드려요.
네.
이번에 워크샵 어떠셨어요? 소감 한마디.
저기 빨간색 등대 보이시나요?
빨간 등대, 빨간 등대.
등대 보이시나요?
아, 네, 보입니다. 네네네.
네, 조금 갈 길을 헤매고 있었는데요.
네.
등대를 발견한 느낌이었습니다.
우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리더님.
네.
네. <laughs> 이번에 우리 1박 2일 워크샵 어떠셨는지.
너무 가까워요. 뒤로 좀 해주세요.
<laughs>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너무 재밌었고요.
네. 네.
정말 하나 되는 가족이 되는 그런 워크숍이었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성강 리더님. 이번 워크샵, 네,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아, 이번 워크숍 배 터졌습니다.
<laughs>
일단 배가 터지고 우리 대표님의 말씀 때문에 7가지, 8가지의 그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돼서 정말 멋진 교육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
너무 감사합니다.
와.
노래방 또 빠질 수 없습니다.
<laughs>
완전히 잘하는 사람 뭐든 잘합니다. 우리 조이 그룹 전부 리더들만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.
와, 맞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한다 리더님, 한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이번 워크샵을 통해서 리더십, door to door 하는 리더가 되겠습니다.
아이고, 그냥 신나게. 네. 네. 화이팅!
선포합니다.
와우. 자, 우리, 네, 리더님, 이번 워크숍 어떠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우선요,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나기 쉽지 않은데 전국 시온 산하가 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재밌고 또 속마음도 털어놓고 해서 내만 힘든 게 아니구나 <laughs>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
와.
리더님. 리더님 한 말씀 부탁드려요. 아, 우리 아름다우신 리더님. 진짜 이번에 우리 시온산하 워크숍 1박 2일 하시면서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요.
아, 예. 다 같이 한 뜻을 더 모을 수 있어서 더 힘이 나는 그런 워크숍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다음에는 또 워크숍을 하면 더 많은?
더 많은 IMM 같이 오겠습니다.
파이팅!
화이팅!
와우! 리더님!
네.
네. 와, 이번에 1박 2일 워크숍.
반갑습니다.
네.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, 이렇게 다 함께 좋은 시간을 함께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, 그냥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.
자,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화이팅 한번 할까요?
수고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
시온산하 화이팅!